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고통 속에 있나요? 풀리지 않는 문제, 반복되는 실패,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때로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고 아무리 노력해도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이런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밤, 눈물이 흐르는 순간, 우리는 절실히 위로가 필요합니다. 2500년 전 석가모니도 그랬습니다. 그는 부처가 되기 전 싯다르타라는 이름의 한 인간이었습니다. 왕궁을 떠나 6년간 극한의 고행을 했지만 깨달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굶주림, 추위, 고독, 절망. 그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그가 반복해서 스스로에게 되뇌었던 문장이 있습니다. 가장 힘들 때, 포기하고 싶을 때, 길을 잃은 것 같을 때마다 그가 의지했던 말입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마침내 그를 깨달음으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처가 가장 힘든 순간마다 되뇌었던 그 문장들과 그 의미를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당신의 고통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진리입니다. 지금 당신이 아무리 힘들어도 이 문장들이 작은 빛이 되어줄 것입니다. 부처가 그랬던 것처럼 당신도 이 문장들을 통해 고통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1장 이 또한 지나가리라. 무상무장의 진리. 부처가 가장 많이 되뇌었던 문장. 극한의 고행 중에 싯다르타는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습니다. 뼈만 남은 몸, 흐려지는 의식, 찾아오지 않는 깨달음. 그때마다 그는 이렇게 되뇌었다고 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모든 것은 변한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우주의 근본 법칙입니다. 부처가 깨달은 가장 핵심적인 진리 중 하나, 바로 무상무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고통도, 기쁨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지나갑니다. 여름이 지나가면 가을이 오고 밤이 지나가면 아침이 오듯이 고통 속에서 이 문장이 주는 힘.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이 영원할 것 같나요? 이 어둠이 절대 끝나지 않을 것 같나요? 부처는 말합니다. 그것은 착각이라고. 당신의 고통도 반드시 지나갈 것이라고. 중요한 것은 언제 지나가느냐가 아닙니다. 반드시 지나간다는 확신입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부처 자신이 그랬습니다. 6년의 고행은 끝이 없을 것 같았지만 결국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실천 고통의 순간에 이렇게 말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힘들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고통도 지나갈 것이다. 모든 것은 변한다.
영원한 어둠은 없다. 소리내어 말하거나 마음속으로 반복하세요. 100번, 1000번이라도 반복하세요. 부처가 그랬던 것처럼 이 문장을 반복하다 보면 당신은 느낄 것입니다. 고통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숨 쉴 공간이 생기는 것을, 희망이 싹트는 것을. 제2장 나는 깨어있다. 깨어있음의 힘, 고통에 휩쓸리지 않는 법. 싯다르타가 고행할 때 가장 힘든 것은 육체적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정신적 고통이었습니다. 의심, 절망, 포기하고 싶은 마음. 그때마다 그는 이렇게 되뇌었다고 합니다. 나는 깨어있다. 나는 이 고통을 관찰하고 있다. 부처법이라는 말의 뜻이 바로 깨어있는 자입니다. 부처가 되기 전부터 싯다르타는 깨어있으려 노력했습니다. 고통과 나는 다르다. 이 문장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고통과 나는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느끼는 나와 그 고통을 관찰하는 나가 있습니다. 고통에 완전히 휩쓸리면 나는 고통 그 자체가 됩니다. 하지만 깨어있으면 나는 고통을 경험하는 사람이지 고통 자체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영화를 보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슬픈 장면에서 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영화 속 인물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화를 보고 있는 관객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지만 깨어있으면 당신은 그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나는 슬픔을 느끼고 있구나. 지금 나는 분노를 경험하고 있구나 하고 실천 관찰자가 되세요. 다음번에 고통이 올 때 이렇게 해보세요. 눈을 감고 깊이 숨을 쉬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깨어있다. 지금 내 몸에서 고통을 느낀다. 지금 내 마음에서 슬픔을 느낀다. 하지만 나는 이것을 관찰하고 있다. 나는 고통이 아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고통은 여전히 있지만 그것이 당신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그것보다 큽니다. 부처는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제3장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든다. 마음의 힘. 가장 강력한 깨달음. 부처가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을 때 첫 번째로 깨달은 진리가 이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 세상은 객관적으로 존재하지만 당신이 경험하는 세상은 당신의 마음이 만든 것입니다. 같은 비를 보고 한 사람은 우울해하고 다른 사람은 낭만을 느낍니다. 같은 실패를 경험하고 한 사람은 좌절하고 다른 사람은 배웁니다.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고행 중 깨달은 것. 싯다르타는 6년간 극한의 고행을 했습니다. 하루에 깨 한 알만 먹고 몸이 뼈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고행이라는 외부 조건을 바꾸는 것은 해답이 아니라고. 진짜 문제는 내면에 있다고. 그는 고행을 멈추고 우유죽을 먹고 보리수 아래 앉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깨달음이 왔습니다. 외부를 아무리 바꿔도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고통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마음이 바뀌면 외부 조건이 그대로여도 평화가 옵니다. 실천 마음을 바꾸는 연습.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상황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 상황을 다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 경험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1년 후에 이것을 돌아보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상황은 바꿀 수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시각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각이 바뀌면 경험이 바뀝니다. 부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마음이 만든 것이다. 마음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제내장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 놓아줌의 지혜. 왕궁을 버린 이유. 싯다르타는 왕자였습니다. 부, 권력, 명예, 아름다운 아내, 귀여운 아들. 모든 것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것에 집착하면 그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고. 출가 후 그는 반대 극단으로 갔습니다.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극한의 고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답이 아니었습니다. 왜일까요? 고행도 일종의 집착이기 때문입니다. 고행해야 깨달을 수 있다는 집착, 중도의 발견. 마침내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리는 양극단에 있지 않다고, 중도종다에 있다고. 소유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집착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가지되 집착하지 않고, 노력하되 결과에 매달리지 않고, 사랑하되 소유하지 않는 것. 고통의 근본 원인은 집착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나는 행복할 수 없어 라는 믿음. 이것이 우리를 노예로 만듭니다. 싯다르타가 되뇌었던 말. 고행 중에 싯다르타는 자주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다. 나는 모든 것을 흘러가게 둔다. 처음에는 말뿐이었습니다. 여전히 깨달음에 집착하고 성공에 집착하고 고행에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이 문장을 되뇌면서 조금씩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진짜로 놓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놓아준 그 순간 깨달음이 왔습니다. 역설적이지 않나요? 깨달음을 얻고 싶어서 노력했지만 그 욕망을 놓아준 순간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실천 집착을 알아차리기. 지금 당신이 집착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려 보세요. 사람, 물건, 지위, 인정, 결과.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것을 사랑하지만 집착하지 않는다. 나는 이것을 원하지만 이것이 없어도 괜찮다.
나는 이것을 놓아준다. 처음에는 거짓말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계속하세요. 부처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신은 느낄 것입니다. 정말로 놓아지는 것을, 그리고 놓아준 만큼 자유로워지는 것을. 제5장, 나는 할 수 있다. 확신의 힘. 마지막 밤의 시험. 전설에 따르면 싯다르타가 깨달음을 얻기 직전 밤, 마라 악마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마라는 그에게 온갖 유혹과 두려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너는 실패할 것이다. 너는 자격이 없다. 포기하고 돌아가라. 그때 싯다르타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땅을 손으로 짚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깨달을 것이다. 나는 반드시 해낼 것이다. 이것을 악마 촉지인장 모초디인이라고 합니다. 부처의 가장 유명한 손 모양입니다. 의심을 물리치고 확신을 선언하는 몸짓입니다. 확신이 현실을 만든다. 부처는 6년간 수없이 의심했을 것입니다. 내가 과연 깨달을 수 있을까? 이것이 맞는 길인가? 나는 충분한가? 하지만 마지막 순간 그는 의심을 버리고 확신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깨달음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현대 심리학도 이를 증명합니다. 자기 효능감, 즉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실제로 성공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당신이 나는 안 되라고 믿으면 실제로 기회가 와도 그것을 잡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는 할 수 있어 하고 믿으면 방법을 찾고 노력하고 결국 해냅니다. 실천 확신의 선언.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루고 싶은 것이 있나요? 넘어서고 싶은 고통이 있나요? 그렇다면 부처처럼 확신을 선언하세요. 나는 이것을 넘어설 수 있다. 나는 이 고통을 견딜 수 있다. 나는 반드시 해낼 것이다. 의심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계속 선언하세요. 소리 내어 말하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말하세요. 부처도 의심했지만 확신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부처로 만들었습니다. 제6장, 나 혼자만 괴로운 것이 아니다. 연민의 깨달음. 고통의 보편성. 싯다르타가 왕궁을 떠난 이유는 자신의 고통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의 고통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늙음, 병듦, 죽음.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인간의 문제라는 것을. 고행 중에도 그는 자주 이것을 떠올렸습니다. 나만 괴로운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이 괴로워한다. 이 생각이 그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자신의 고통이 특별하거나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일부라는 깨달음. 고립에서 연결로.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이런 생각은 고통을 두 배로 만듭니다. 고통 자체도 괴롭지만 혼자라는 느낌이 더 괴롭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고통받습니다. 겉으로는 행복해 보여도 모두가 자신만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고립감이 사라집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고통받는 수십억 인간 중 한 명입니다. 연민으로의 전환. 부처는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모든 사람이 고통받는다는 깨달음이 연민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도 괴롭고 저 사람도 괴롭다. 그렇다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야 한다. 이것이 부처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자비와 연민. 고통을 통해 우리는 더 인간적이 됩니다. 더 공감하게 됩니다. 더 사랑하게 됩니다. 실천 연결의 명상. 지금 당신이 괴롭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눈을 감고 세상의 모든 고통받는 사람들을 상상하세요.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 외로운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나만 괴로운 것이 아니다. 수많은 사람이 지금 이 순간도 고통받고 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 나의 고통이 나를 더 자비롭게 만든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실제로 위로가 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니까요. 제7장 새벽은 반드시 온다. 희망의 확신. 가장 어두운 밤. 깨달음을 얻기 직전 싯다르타는 가장 어두운 밤을 보냈습니다. 6년의 고행, 무수한 실패, 찾아오지 않는다. 모든 것이 무의미해 보였습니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버텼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믿었습니다. 새벽은 반드시 온다고. 아무리 긴 밤도 영원하지 않다고. 그리고 그는 옳았습니다. 그 밤이 지나고 동이 트면서 깨달음이 왔습니다. 절망의 순간에 필요한 것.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순간. 그 순간에 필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희망. 새벽이 온다는 확신. 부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긴 밤도 끝이 있고 아무리 깊은 어둠도 빛이 온다. 이것은 맹목적인 낙관이 아닙니다. 우주의 법칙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어둠 뒤에는 반드시 빛이 옵니다. 부처가 되뇌었던 말. 가장 힘든 순간 싯다르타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새벽은 반드시 온다. 나는 그때까지 견딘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는 정말로 견뎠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1년, 6년. 그리고 마침내 새벽이 왔습니다. 실천 희망의 주문. 지금 당신이 절망 속에 있다면 부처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어둠도 지나갈 것이다. 새벽은 반드시 온다. 나는 그때까지 견딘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하루에 100번이라도 반복하세요. 믿어지지 않아도 계속 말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부처도 새벽을 보기 전에는 어둠 속에 있었다는 것을. 하지만 그는 견뎠고 새벽을 맞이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새벽도 반드시 옵니다. 제8장 이 순간에 충실하자. 현재의 힘, 과거와 미래의 무게. 싯다르타가 고행할 때 가장 힘든 것 중 하나는 정신적 고통이었습니다. 왕궁을 떠난 것이 옳았을까? 과거의 후회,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어떡하지? 미래의 불안, 이런 생각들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육체적 고통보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이 바로 이 정신적 고통이었습니다. 현재로 돌아오기. 그때마다 그는 스스로를 현재로 돌려놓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호흡하고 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지금 이 순간만 보면 대부분의 경우 견딜 만하다는 것입니다. 한 달 후를 생각하면 불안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괜찮습니다. 과거 전체를 생각하면 후회스럽지만 지금 이 순간은 새롭습니다. 부처의 마지막 가르침. 부처가 임종 직전에 제자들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 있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诸行无常，事生灭，法生灭，灭亦寂灭为乐。 이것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미래를 위해 희생하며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정진징진이란 먼 미래의 목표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사는 것입니다. 설거지를 할 때는 온전히 설거지에 집중하고, 걸을 때는 온전히 걷고, 먹을 때는 온전히 먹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실천 현재로 돌아오는 연습. 불안이나 후회가 찾아올 때마다 이렇게 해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디에 있는가? 지금 이 순간 무엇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가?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은가? 대부분의 경우 답은 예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 보면 당신은 괜찮습니다. 과거와 미래를 놓아주고 지금 여기에 머무르세요. 이것이 부처가 평생 실천한 것입니다. 부처가 깨달음을 얻은 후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당신은 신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천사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당신은 무엇입니까? 나는 깨어있는 자입니다. 부처는 특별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고통받고 의심하고 절망했던 평범한 인간이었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도 이 문장들을 되뇌며 버텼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나는 깨어있다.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든다. 나는 집착을 놓아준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만 괴로운 것이 아니다. 새벽은 반드시 온다. 이 순간에 충실하자. 그리고 이 문장들이 그를 지탱했고 마침내 깨달음으로 이끌었습니다. 지금 당신이 아무리 힘들어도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부처가 했던 것처럼 이 문장들을 되뇌세요. 하루에 100번, 1000번이라도. 처음에는 말뿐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계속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이 문장들이 당신의 일부가 됩니다. 그리고 당신을 변화시킵니다. 부처는 말했습니다. 나는 기적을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단지 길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그 길을 걷는 것은 당신의 몫이다. 오늘 이 문장들이 당신의 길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어둠 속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부처가 6년의 고통 끝에 깨달음을 얻었듯이 당신도 반드시 당신만의 새벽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평화와 깨달음에 이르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지혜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